작은 물병 하나, 먼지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안녕하십니까, 모지튜브입니다. 오늘은 페르게라는 도시를 갑니다.
페르게.
터키의 건설 현장에 있는 벽돌입니다.
근데 이 벽돌은 어디다 쓰는 거야?
여러분, 어? AC 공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뭐지? Merhaba. 아니, 태그하는 데에서 사드리 돼야 되는데 모니터에 있어가지고.
우와, 우와, 우와.
보이십니까? 막간을 이용해. 이야, 옛날 로마 제국 시대 때. 여기 제다 수도네. 수로네, 수로.
엄청 많은 사람들이 앉아 있을 수 있겠다.
공명.
우와, 여기서 찍어야 정상이네. 전체적으로. 아침 인사.
창부가 세상에 태어나 큰 뜻을 품었으니 죽어도 그 뜻 잊지 말자. 하늘에 대고 맹세해본다. 하늘이시여 지켜주소서. 우리 뜻 이루도록 창부의 뜻 이루도록.
우리 오늘 온 페르게 Old City 왔고요. 지금 원형 극장까지 갔다가 돌아가는 길입니다.